호주 사람들이 즐겨 먹는 시리얼 중 하나인 Milo 시리얼입니다. Milo는 호주에서 인기 있는 보리 맛이 나는 초코 파우더인데요. 시리얼로 된 버전이 있길래 궁금해서 구매해봤습니다. Milo 시리얼 535g에 가격은 9.5불이고 저는 할인해서 반값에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이 시리얼이 당 함량이 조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의 죄책감이라도 덜어보려고 high protein으로 구매했습니다. 근데 어차피 살찌는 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아서 조금은 다시 넣어주기도 했습니다. 우선 겉보기에는 맛있는 초코 과자 같네요. 시리얼만 한번 먹어보면 풍미 있는 초코 과자입니다. 근데 보리 향이 크게 나진 않는 것 같아요. 이번엔 우유를 넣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. 한 입 먹어보면 식감은 바삭바삭해서 좋은데 Milo 맛보다 우유 맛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초코 맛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지만 좀 더 강하게 즐기기 위해 Milo 파우더도 넣어봤는데요. 이제야 진정한 Milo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많이 달긴 하네요. 그런데 이렇게까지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간식처럼 조금씩 집어먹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의견은 있네요. 아무쪼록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